때려눕혀버리게.
어? <laughs> 아니 시작부터 천보독을. 근데 이거는 진짜 진지하게 끝까지 끌고 갈 만해요 이거는 진짜로. 아니 이렇게 보면은 진짜 개 좋은데 그때 대회할 때는 왜 독이 하나도 안 나왔을까.
역시 소질이 있군 그래.
음.
아주 대담한 결단을 내리더군.
어?
나와 용암이 함께 흐른다.
바로 그걸세. 작지만 강하다네.
까비.
미래는 지금이다.
그거 할 거였으면 이번 턴이라도 발랐어야 했는데.
이게 가서 본때를 보여주게.
어, 또 독이야. <laughs> 잠깐만. 아 근데 이거는 뭐 어떻게 먹어야죠. 독이 이렇게 잘 나오냐?
게
아이고 좋은 거 뽑으셨네. 오케이 오케이.
모래가 널 치유하리.
음... 나가 둘, 셋. 얘가 피관리 잘 되긴 하는데 얘가 있어야 되거든요. 얘가 있어야 되긴 하는데 다음 상집, 다음 상집에 나와줄라나 모르겠네.
시간은 누구도 기다려주지 않는다. 이 예견했노.
역시 그럴 리가 없지. 독환생 니마! 넌 또 환생 왜 발랐냐? 아하. 아니 잠깐만. 아니 개날먹이네 이거.
커지고 있.
언데드만 안 만나면 <laughs> 되겠는데 이거. 잠깐만.
망치를 준비하게나.
<gasps> 이마 완벽한 나의 카운터를. 아, 근데 이건 좀 어이가 없네. 누가, 야, 누가 육 턴에 저걸 쓰냐. 참교육 당해버렸네.
다음에는 꼭 승리할 걸세.
오, 환생 둥치 데모? 잠깐만. 그건 또 못 참지. 환생 정드라도 못 참지.
잘 골랐네. 시작이 좋군.
음. 어, 오케이. 였다가 환생 붙인다? 붙일 순 있거든요. 붙이는 게 의미가 있긴 한 게 이게 왜냐면은 결국엔 얘 원툴로 가게 되면은 얘 혼자 살아남는 거를 이제 뒤로 배치해가지고 하는데 마지막 교환하는 거에서 얘가 환생으로 나오면 이기긴, 이기는 수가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환생 붙이는 거 나쁘지 않아.
나랑 생각이 못 차리고 당할 걸세.
아니 왜 헤드라 이렇게 많이 써? 님들아, 헤드라 왜 이렇게 많이 써요? 평소엔 잘 쓰지도 않더만. 아, 독도 발리지 그냥.
역시 소질이 있군 그래.
<laughs> 아니 이거 개웃기네 진짜. 러스트 말고 해시스나 나오지. 아, 이거 언데드 아니었으면 이길만 했을 것 같은데. <laughs> 일단 패스. 아, 아 근데 이게 업을 조지는 게 좀 위험해서. 아, 근데 그렇다고 지금 업 안 하면 또 미래가 없는데 이거 어떡하냐. 아, 근데 아까 십 대 맞은 게 좀 컸어요 이거. 자, 조금만
주인을 고용해야 하네.
좀만 더 강해지자. 이런 것도 좀 먹고.
하하, 커지고 있군.
오케이.
놈들은 정신 못 차리고 당할 걸세.
아니 이거 <laughs> 왜 쓰냐고 대체. 아 잠깐만요. 나 저격하는 거 아니야 이거?
지랄.
어허. 고막 이거 집어야, 집어야 됨. 선택권이 없어. 집어야 돼요. 이거 먹고
영원히 기억될 장관이구나.
얘로 사기를. 아 근데 얘만 얘 다음 턴 다음 턴 얘 만날 것 같은데 어떡하냐. 뭐, 또 그렇다. 선택권 없지 또.
그건 내가 다시 가져가지.
그러면은 이거 업을 하지 말고 차라리 빨로 버틴 다음에 그게 나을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아, 솔직히 그 <laughs> 폭파원만 아니었어도 질 건 아닌데 다. 오 분 해야 되나? 아니, 모르겠다 이거. 환생만 바로 업하자 그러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웬만하면 뒤에 있는 놈을 할 것 같거든요.
더 가져와라. 당할 걸세.
그래 이런 거 가져와야 돼. 안 되네. <laughs> 야 그럼 마이동풍 가져와. 마이동풍. 아 니마. 그래 그래 그거라도 가져와라. 아 <laughs> 아니 니마 안 돼요. 아니 왜? 아니 내 말 있는데 왜 하필 거길 치냐 또. 정말 이해가 안 가는 게임이란 말이지 참.
바로 그걸세. 값을 잘 쳐주겠네.
뭐야?
하수인 없이는 이길 수 없어.
파이동쿠. 파이동.
그건 내가 다시 가져가지.
질라나요? 걸려볼까? 한 칸 정도야 뭐.
놈들을 궁지로 몰았군.
뭐 애는 가져올 게 없는데 근데. 드라카리 세트긴 한데 나는 주문 안 켜놨는데요. 니마. 아이고 죽여버렸네. 뭐야 킬투 왜 만나. <laughs> 니
역시 소질이 있군 그래.
내가 원하는 전장이 아니야. 이시스 나왔다. 리븐? 야 얘 뭐, 하, 잠깐만 너 뭐 있었니? 리븐을 믿어도 될까 저거?
땅콩 먹을 사람.
아니 이거 영능 재밌어가지고 못 바꾸겠어. <laughs> 영능을 절대 못 바꾸겠네.
하수인을 고용해야 하네.
차라리 빈자리에 독을 넣을 거면 얘를 그냥 바꾸는 게 낫고. 말이 하나 있었네 이미. 근데 가져올 거 없네. 뭐 테시스 막 그런 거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없네요. 어?
아, 근데 만들 거면 황금 하나 만들지. 주문을 실할 것 같지가 않단 말이죠 또. 얘는 독으로 싹 다 채워야 됨.
바로 그걸세.
쟤는 리로이라든지 리로이 없고 어 <laughs> 그런 걸로 채워야 됨.
하하, 커지고 있군.
이것도 그리고 일부러 안 쓸게 일단은. 아, 아 이거 근데 이거 쓰자 이거 그냥. 왜냐면 아까부터 계속 <laughs> 헤드라나 뭐 저 폭파음에 다 잡혀가지고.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어.
그건 이리 주게나.
야, 이거는 못 참지. 예. 아니 리로이 버려야 되나 이러면은.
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! 저긴 왜 이리 어두운 거야?
그냥.
저놈들을 산산조각 내보내라!
그리고 어, 얘도 독 있네? 잠깐만.
카드는 거짓말 못한다. 전진하라.
놀라워.
그리고 이거 정드라가 피해를 넘겨서 여기다 줘야 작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.
놈들을 궁지로 몰아.
아이고. 그래서 그 정령 옮기는 걸 뽑아가지고 줬다가 옮기면 어떨까 싶은데
바로 그걸세.
없어요.
안 나옴.
좀 뽑을 게 있나 근데. 롤 계속 치면서 독 나오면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. 이런, 이런 얍삽한 것도 좀 넣고. 잠깐만. 근데 일단 남은 애들이 너 뭐니 근데 얘 진짜 개 미친 저 뭐야 그 슈팅 야수 같은 거만 아니면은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야수가 없는데 누가 슈팅 야수를 하겠어. 그쵸? 절대 그럴 리 없음. 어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겠다. 아 이거 옮겼으면 이것도 잡는 건데 까비. 아 근데 이거 아 깔끔하게 죽였어야 했는데. 얘 너가 얘가 죽이겠죠 근데? 그러지 않을까.
역시 소질이 있군 그래.
<laughs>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니, 옮겨야 돼 이거. 어 그리고 얘 상대하려면 이거 필요하거든요. 고 나는 오케이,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. 이거 얼리고 여기에 환생 들어가길 바래. 그리고 돈을 아마 많이 굴릴 수 있을 거예요 이거. 그래서 최악은 황금 폭파범 두 개 황금 리븐이거든요. 그것만 아니면은 뭐. 어, 근데 얘 안 지더라도 안 죽을 수도 있겠다. 너였냐? 카운터가 독성 정드라 맛 좀 못 보여주겠네. 아 독성 헤드라였으면 얼마나 좋을까. 어 역시 그럴 줄 알았어요. 얘 만나겠죠? 차길 잘했다 그러면.
바로 그걸세.
스탯을 옮깁시다 좀. 아 이거 옮겨야 되는데.
조용해야 하네.
값을 잘 쳐주겠네.
중요한 일엔 특별한 폭탄 필요하다.
스탯 딱 옮기고 나머지 도구로 채우면 완벽한데. 이것도 이전 턴이라도 찾았으면은 up해서 데모눈 각도 보는데 아, 참 아쉽네요.
처음 보는군.
어 그리고 얘가 여기 치면은 와우! 와. 좋습니다. 근데 확률이 이거밖에 안 돼 이거? 아닐 텐데. 얘는 진짜 여기, 여기서 옮겨야 돼. 진짜 여기서 옮겨야 돼 이거. 이거 무조건 옮겨야 돼. 아니 씨, 안돼, 망했다 니마. 아 잠깐만. <laughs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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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아 끼워, 갈아 끼워. 그러면 <laughs> 갈아 끼워. 아 잠깐만, 안돼 이거. 아, 옮겨야 되는데. 아 이거 진짜 옮겨야 되는데. 아 아쉽네요. 아 근데 이거 대비할 시간 많이 줘가지고 안 될 수도 있겠다 이거는. 아 근데 이거 잠깐만, 사실 저 뒤에 있는 저 두 놈만 잡으면 되긴 하거든요. 사실 얘네는 별로 크지 않아요. 얘네는 얘가 다 잡을 수 있는데 얘네가 문제야. 이 잡을만 할 것 같은데? 근데 진짜 아까 내가 말했던 그 최악의 경우가 나온다면은 이거는 예, 뭔 말할? 아 근데 이거 아, 한 번 질 순 없나? 나 여기다 한 번 옮기고 싶은데.
멈추지 말게.
일단 최악은 아니에요. 근데 이건 최... 아. <laughs> 안돼 니마. 미안합니다. 아, 근데 평소같이 더럽게 안 나오던데 오늘따라 독성이 많이 나와서. 지지.